오래전 대학을 같이 다닌 형과 술을 진탕 마신 날, 형은 갑자기 한강의 검은 물이 보고 싶다고 했다. 벌떡 일어난 형은 술집을 나갔다. 형은 걸어서 양화대교를 건너 집에 갔다고 한다. 그 시절 나는 매일 강서습지 생태공원에 갔다. 그곳에서 온종일 황조롱이를 관찰하고 너구리를 찾아 배수로를 뒤지고 고라니를 만나고 부엉이를 기다렸다. 자연 다큐멘터리는 정말 기다리는 일이 전부다. 한참이 지난 지금 난 갑자기 그 형은 왜 한강의 검은 물이라고 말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다. 그냥 한강이 보고 싶다고 하면 되는데. 동시에 강서습지 생태공원이 생각났다. 공원은 그대로였다. 여전히 인적은 드물고 버드나무가 휘날리고 백로는 조용히 거닐고 있었다. 황조롱이 둥지가 있는 곳을 찾아갔지만 둥지는 없었다. 물론 지금은 둥지가 있을 시기도 아니다. 너무나 당연하게도 너구리는 흔적도 찾지 못했고 고라니도 보이지 않았다. 그저 길가에 뿌려진 고라니 똥만 만났다. 그러나 여전히 한강은 흐르고 있었고 해는 지고 있었으며 바람은 불고 있었다. 가끔 한강이 보고 싶다면 강서습지 생태공원을 추천한다. 아주 가까이서 조용히 고여있는 듯 흐르는 강을 마주할 수 있다. 오래전 그날 형이 한강의 검은 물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훗날 밝혀진다. 그냥 밤이라 깜깜하니까 그랬다고 한다.